자, 안녕하세요. 나르는 돈가스 돈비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이차 방정식의 정수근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어, 자, 정수근이란 그 근이 정수인 놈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앞에서 일단 부정방정식이라는 거 배운 거 기억나실 거예요. 어, 부정방정식의 일단 일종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것 중에서도 이제 근이 일단 정, 정수로 제한되는 방정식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그 정수로 제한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형태가 지금 어떻게 되냐 하면 뭐 엑스와이, 그 다음에 여기에 x에 어떤 계수가 붙고요. 그 다음에 y에도 어떤 계수가 붙고 얘가 상수, 보통 요런 꼴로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 인수분해는 원래 뒤에 뭐 숫자나 상수가 나오면 안 되는데 얘를 어떤 인수의 곱 형태로 표현을 하면 엑스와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하나는 x, 하나는 y, 뭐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더하기 뭐뭐 x니까 여기에 네모가 들어가야 이렇게 두 개가 곱해져서 네모 x, 세모 y니까 여기에 뭐 세모가 들어가면 이렇게 곱해서 세모 y. 자, 근데 문제는 여기 어떤 상수값인데 이 세모하고 네모가 곱해지면 이 내용은 지금 없으니까 어, 여기에 세모, 네모. 왜냐하면 왼쪽에 세모, 네모가 더해진 거니까 오른쪽에도 세모, 네모 이렇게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임을 이용해서 푸는 그런 경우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어, 예를 들어서 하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어, 밑에 보면 자, 엑스와이 빼기 사엑스 빼기 이와이 더하기 삼십육은 영. 근데 요거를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모두 정수로 되어 있을 때, 이거 우리 유맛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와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하나는 x, 그 다음에 하나는 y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이 y 뒤에 마이너스 사, 그래야 요거 곱해줘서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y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와이. 근데 요거 두 개를 곱하면 팔이니까 어, 이쪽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십육. 그러면 왼쪽에 팔을 더한 거하고 같으니까 요런 꼴이 되겠죠. 즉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팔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어떤 두 개의 정수를 곱해서, 왜냐하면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니까요. 그러니까 정수 곱하기 정수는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는 경우, 그러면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 뒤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팔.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십사. 뭐 플러스 마이너스 삼은 안 되죠. 사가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사. 그래서 이 형태가 뒤에 반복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십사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팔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일. 그래서 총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게 열두 쌍이 나오게 되겠죠. 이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x 빼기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 즉 x는 뭐 플러스 삼이거나 아니면 뭐 플러스 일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질 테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총 열두 쌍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방정식을 얘기합니다. 어 근데 얘는 지금 엑스와이가 뭐 곱해져서 이 차라고 얘기를 하지만 일 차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이 차 방정식 배우고 있는데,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서는 얘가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냐 하면 뭐 x제곱 더하기 뭐 모모 x, 근데 이때 모모 x에 여기에 대부분 어, 미지수가 들어가요. 뭐 엠엑스 이런 식으로요. 뭐 얘가 뭐 m 더하기 일엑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뒤에 뭐 어떤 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여기에도 어떤 미지수 값이 들어가요. 뭐 마이너스 이엠, 뭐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요. 얘가 영. 이게 정수 엑스와이를 가질 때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이거의 풀이는 보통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활용합니다. 그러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가정을 하면 어차피 정수 엑스와이가 아니죠. 어떤 정수근을 가질 때라고 주어졌을 때, 그러면 알파도 정수, 베타도 정수잖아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뭐 베타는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삼. 그러면 얘를 일, 위에 있는 식을 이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두 식에서 미지수 m을 날릴 거예요. 그러면 미지수 m을 날리려면 이 번 식에 이를 곱해진 다음에 두 식을 빼버리면 되죠. 그래서 일 번 식에서 이 번 식 곱하기 이 한 거를 빼버리면 그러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는, 자, 여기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이엠 날라가죠. 그 다음에 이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뭐 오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럼 아까하고 이제 풀이가 이 위에서 본 거하고 똑같이 되-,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도 마이너스 이. 근데 이거 두 개 곱하면 이 곱하기 이는 사. 여기 원래 플러스 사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사를 더해주면 뭐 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이후 풀이는 아까 보여드린 거하고 거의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가 뭐 일일 때 베타 빼기 이는 뭐 구, 이런 식으로 해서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차 방정식에서 얘가 어떤 정수근을 가질 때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쓴 다음에 앞에서 한 그 정수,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꼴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차 방정식의 정수근에 관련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